네, 안녕하세요. 여기 비슈케크입니다. 아, 지금 한국 시간은 세 시고요. 그리고 비슈케크는 세 시간 더 늦기 때문에 열두 시입니다. 이제 새해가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밝았는데 새해 이렇게 폭죽 쇼를 지금 비슈케크에서는 어, 여기저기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네. 뭐 누가 보면 전쟁 난 줄 알겠습니다. 네. 이게 지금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하는 폭죽들이 여기저기서 지금, 어, 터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아, 누가 보면 진짜 전쟁이라도 뭐 터진 것처럼 막 불안해할 텐데, 아, 여기는, 어, 아마 이 시간대는 원래 폭죽을 터뜨리면 난리가 날 텐데, 한국 같으면 여기 그렇지가 않습니다. 네. 아주 멋진 지금, 어, 불꽃쇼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아, 네. <laughs> 혹시 들리시나요? 차에서 뿅뿅뿅 거린 거? 지금? 네. 차도 지금 경보기가 다 지금 자동으로 센서가 켜져서 난리가 났습니다. 아, 절대로 전쟁이 아닙니다. 이거 전쟁 난 거 아닙니다. 폭죽입니다. 폭죽. 네. 전쟁 난 거 아닙니다. 폭죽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하는 비슈케크, 키르기즈 비슈케크 분 사람들의 축하하는 폭죽쇼가 지금 여기저기서 지금 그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저는 지금 구 층 제 그 방에서, 어, 아파트 방에서 지금 이 광경을 구경하고 있습니다. 원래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, 어, 잠을 못 자고 이 소리 때문에 지금, 음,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아래에 보시면 이 아래에서 지금 보시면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폭죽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그 이천이십삼 년도를 맞이해서, 어, 폭죽쇼, 예, 폭죽쇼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. 박병득 TV 잘 봐주시고 좋아요, 구독 올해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